안녕하세요. 한국뷰티스타일리스트협회 이미옥 교육이사입니다. 지금부터 뷰티 스타일리스트 자격 검정 실기 패턴 중에서 액티브 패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액티브 패션은 활동성과 기능성을 중요시하는데요. 스포츠웨어라든지 아니면 캐주얼 웨어 다 같이 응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캐주얼 스포츠 웨어, 그러면 캐포츠 룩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요. 여기에서 무채색을 사용하기보다는 원색에 가까운 색상들을 다양하게 사용해서 흥미롭고 즐겁게, 그리고 수축, 이완, 팽창, 전진 이러한 색의 감정 효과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흥겹게 그리고 즐거운 패션 작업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액티브 패션에 사용되는 주 재료들인데요. 저희들이 일상적으로 쓰는 그 민자 부직포와 그리고 그 픽스가 붙어져 있는 그 부직포입니다. 이렇게 픽스가 붙어져 있는 부직포를 이용을 하면 빛의 반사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 더욱더 화려하고 좀 움직임이 강한 느낌을 표현할 수 있고요. 그리고 볼륨감을 주기 위해서 망사를 사용을 할 건데요. 일반적으로 뭐 시장에서 사셔도 되고요. 그리고 문구류에서 파는 그 부직 망사를 사용을 하셔도 되시고요. 망사 같은 경우는 넣는 이유가 뭐냐면 망사는 주름이 잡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주름을 우리가 이렇게 주게 되면 볼륨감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부직포, 그 민자 부직포와 그 망사를 이용해서 스커트를 만들 텐데요. 스커트 부분에서는 망사를 이용하고 그리고 민자 부직포를 이용하고 다시 망사를 짧게 넣어서 전체적인 볼륨감 풍성하게 보이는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실을 끼워서 이렇게 잡아당기는 gathering이라 그러죠. 이런 주름을 잡았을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볼륨감을 그 주지만 좀 약간 귀여운 느낌을 주거든요. 그러나 우리 이번에 액티브 패션에서 사용하는 것은 훨씬 더 볼륨감을 풍성하게 주고자 합니다. 볼륨감을 풍성하게 주어서 어, 좀 더 내가 활동적이라는 느낌, 그런 느낌을 살리고자 하는데요. 그래서 맞주름을 사용할 겁니다. 맞주름은 보통 교복치마나 그 골프웨어에서 가끔씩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주름을 마주보고 있다고 해서 맞주름입니다. 내가 얼마만큼 크기는 자기가 조절을 하시면 되시고, 이렇게 풍성하게 있기 때문에 작업을 하시기가 훨씬 더 좋으시고요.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뭐 재봉틀을 하는 것이 아니라 스탬플러, 스탬프를 우리가 이용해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한 것이 지금 만들어 왔는데요. 이렇게 작업한 것을 보면 지금 전체적으로 맞주름이 일정한 간격으로 해서 맞주름을 지금 잡은 것이고요. 맞주름을 잡고 전체적으로 느낌을 그 제가 그린 계열로, 그죠? 그린 계열로 민자 그 부직포를 같은 길이로 잘랐습니다. 같이 이렇게 층층이 되면 그 활동적인 느낌, 액티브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는 길이가 좀 짧아야 되기 때문에 길이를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밑에도 이 부직포를 펼쳐 상태에서 반을 접어서 뒤에 보시면 바느질을 작업한 것이 아니라 스탬플러, 이렇게 스탬플러로 작업을 해서 간단하게 마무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작업 세웠을 때도 볼륨감이 그대로 살아있는 것을 아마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의 같은 경우는 직선을 이용했습니다. 직선이라는 것은 약간의 방향성을 제시를 하잖아요. 정적인 것이 아니라 동적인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직선을 이용해서 앞쪽에 상의를 제작을 하고요. 그리고 이것 또한 바느질을 한 것이 아니라 자세히 보시면 스탬플러로 다 고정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번 액티브 작업에서는 바늘을 이용한 게 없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뒷판 같은 경우는 어, 똑같이 주름을 잡지는 않았고요. 뒷판은 그냥 그 뒤쪽을 가려준다는 의미로 위에 하나만 주름을 잡고 전체적으로는 이제 인체에 맞춰서 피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액세서리 제작을 설명해 드릴 텐데요. 굳이 내가 다른 액세서리를 사지 않더라도 있는 재료를 이용해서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텐데요. 그 코사지입니다. 코사지 같은 경우는 뭐 기존에 있는 것 쓰셔도 상관이 없으시겠지만 되도록이면 가지고 있는 것을 활용한다는 그 의미로 보시면요. 제가 우선 그 간단하게 두 개를 만들어 왔는데요. 어떻게 만드냐면 이것 또한 뭐 다른 글루건이라든지 아니면 바늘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서로 내가 필요한 만큼 이렇게 접어주시는 거예요. 접으신 다음에 다시 이거를 돌리셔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계속 이 작업을 똑같이 하시는 거예요. 그럼 길이가 제가 지금 짧아요. 짧은 경우에는 스탬플러로 다시 찍어 놓으시고 그 위에다가 다시 또 나머지 끈을 이용해서 여기서 연결해서 한 번 더 다시 또 지그재그로 이런 식으로 계속 작업을 하게 되면 그 커다란 코사지가 형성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만든 것은 그 좀 굵기가 굵은 끈으로 해서 코사지를 만들었는데요. 이걸 잘라서 만든 것이 아니라 이 작업을 하면서 옆에 나온 짜투리들 있죠. 쓰레기통에 버려져야 될 것을 이용해서 지금 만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좀 더 가는 그 버려지는 것들을 활용을 해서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겹치면 훨씬 더 풍성한 느낌이 살겠죠. 그래서 이렇게 풍성한 느낌을 가지고 다시 위에다가 스탬플러로 고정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탬플러로 고정시킨 다음에 이 스탬플러를 가려줘야 뭔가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문구점에 가시면 그 애기들 작업하는 이런 그 부직포로 된 그 볼이 팝니다. 이런 볼을 사가지고 이 볼을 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글루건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아주 귀엽게 어, 액세서리를 만들 수가 있고요.
이것 또한 그 코사지와 그리고 스커트하고 그 상의와 색상을 맞춰서 귀걸이를 작업을 했는데요. 그 귀를 뭐 귀를 그 뚫은 것도 있고 그냥 부착하는 것도 있겠지만 그런 것들을 모델에 다 일일이 맞추기는 사실은 어려워요. 그래서 그 투명실 있죠. 투명실을 가지고 바늘로 꿰서 여기다가 고정을 시켜주시면 귀에다가 딱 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길이를 다르게, 그래서 좀 재미있게 움직이는 그런 느낌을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액티브 패션 실 제작으로 들어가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접으실 때 어느 간격으로 접어야 할지 의문을 가지실 겁니다. 액티브라는 것은 전진이라든지 활동성을 표현하기 때문에 너무 넓은 것보다는 좀 촘촘하게, 손이 많이 가더라도 촘촘하게 하시면 훨씬 더 그 액티브한 느낌을 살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의하실 게 뭐냐면 전체 부직포의 그 폭이긴 하지만 우리 인체는 좌우가 그 균일, 균등하게 나눠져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가운데를 찾으셔가지고 가운데 전부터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가운데부터 먼저 맞추실 때 슬립을 입고 있기 때문에 슬립이 보이지 않도록 살짝 위로 올려가지고 이렇게 핀을 꽂아주시면 되시고요. 핀을 꽂으실 때는 세로로 이렇게 꽂게 되시면요, 그 모델이 가끔씩 이렇게 이 핀에 찔릴 수가 있기 때문에 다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되시고요. 여기 가운데를 맞췄으니 여기 아래에서도 같이 그 고정을 시켜 주시고요. 그 다음 여기에서 보시면 허리와 가슴에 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자들은 항상 다트라는 부분이 있어요. 다트는 차이에 의해서 생기는 이 공간들인데 이런 것들 어떻게 처리를 하느냐면 보통 일반적으로 여기서 이렇게 잡으면 가로선이 그 흐트러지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옆으로 모아주시는 거예요. 이 겨드랑이 쪽으로 모아주시면 여기 가슴 부분도 충분히 감싸고 허리 부분도, 허리 부분도 충분히 표현을 하면서 이 부분을 그 팔 아래에서 이렇게 접어주시면 앞쪽에 직선 느낌은 그대로 같이 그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핀을 꽂아서 고정을 시켜주시고요. 왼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왼쪽을 보시면 여기에서도 여기에서도 여기 겨드랑이 아래에서 고정을 한번 시켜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 허리 부분에 생기는 군주름들을 다 모아서 이 가슴 쪽으로 잡아주시면 이 선들이 흐트러지지 않는 상태에서 충분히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정을 시켜주시고요. 이렇게 고정을 시키신 다음에 그 다음에 허리 부분에서도 살짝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시면 그 뒤쪽을 작업하기가 훨씬 더 수월할 것입니다. 뒷판을 보시면 뒷판 같은 경우는 앞판에 비해서 주름이 위에 하나만 있어요. 그러면 위에 하나를 한 이유가 뭐냐면 주름이 없는 이쪽을 이렇게 하게 되면 선들이 깨끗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항상 그 작업을 하실 때는 뒤쪽에는 이렇게 한번 깨끗하게 접어서 라인을 나타내 주시면 선들이 분명하게 자연스럽게 잘 나타납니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가운데를 찾으셔야겠죠. 그래서 가운데를 찾으신 다음에 그 가운데점을 기준으로 해서 인체의 가운데랑 핀을 꽂아서 작업을 하시고요. 허리에서도 여기 핀을 꽂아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꽂으신 다음에 요 옆에서도 이제 작업을 해야 될 텐데요. 요 옆에서 보시면 지금 앞쪽에서 우리가 작업을 했어요. 이렇게 작업을 한 상태를 보시면 여기가 접어졌기 때문에 약간 그 사선을 이루고 있거든요. 그래서 뒷판을 이렇게 가져오셔서 여기에서 이렇게 깨끗하게 이 삐뚤어진 선들을 깨끗하게 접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앞뒤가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연결이 되겠죠. 이렇게 연결이 되는 부분에서 또 보시면 여기 뒤쪽에 어때요? 등 쪽이랑 여기 허리 쪽이랑 또 주름이 잡혀요. 그래서 이러한 주름을 잡히는 것을 우리가 처리해 주기 위해서는 여기 먼저 고정을 시키신 다음에 여기 허리에 맞춰서 이 나머지 부직포들을 잘라내 주신 다음에 여기에 생기는 이런 군주름들을 가위밥을 살짝살짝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우리 인체를 따라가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쪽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그 앞쪽에 이 사선을 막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깨끗하게 뒷판을 가지고 접어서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작업을 하시고 이렇게 군주름이 많이 생겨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바깥 그 다른 편 쪽에 할 때처럼 여기 주름선 그 나머지 그 길이 시접들을 잘라주신 다음에 가위밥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자연스럽게 주름이 없어지는 것을 눈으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위에 먼저 고정시키고 여기 시접들을 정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요 옆선들을 정확하게 이렇게 깨끗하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상의가 완성이 됐고요. 이제 스커트를 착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커트를 할 때도 마찬가지로 가운데를 항상 이렇게 찾으신 다음에 정면에서 먼저 시작을 하도록 합니다. 정면에서 시작을 해야지만 전체적인 느낌이 어, 좌우, 앞뒤 균등하게 분배가 가능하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 그 상의에 가로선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선을 딱 맞추시면 전체적으로 어색함 없이 잘 맞아 들어갈 것이라 생각이 되고요. 스커트 가운데를 맞추신 다음에 그 다음에 옆으로 이제 핀을 꽂아서 가시면 되시겠죠. 그래서 여기 전체적으로 여기 볼륨감이 있기 때문에 무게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항상 핀을 좀 촘촘하게 작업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여기 끝에도 이렇게 살짝 잡아, 잡아서 여기 겉에서 이렇게 찝으면 이 핀이 나와가지고 여기가 푹 꺼지는 느낌이 드니까 이렇게 반 접으신 다음에 이 안쪽에서 이렇게 꽂아주시면 별 부담 없이 핀의 형태에 의해서 볼륨감이 눌러지는 경우는 없을 것입니다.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었죠. 자, 그러면 여기 옆에도 고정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다 만들어진 코사지 위에 여기 노란 볼을 여기다 부착을 시킬 거예요. 그래서 부착시켜야 되는 부분을 이렇게 글루건으로 작업을 해주시고, 그러신 다음에 스탬플러 자국을 이렇게 깨끗하게 딱 없앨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재밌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근데 뭐 좀 더 재밌게 한다면 여기 조그마한 크기별로 해가지고 부착을 하셔도, 액티브라는 거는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막 재밌고 즐겁고, 아, 저것을 보기만 해도 내가 up된다는 그런 느낌을 주실 수 있으면 훨씬 더 좋겠죠. 그런 다음에 여기에 코사지, 시중에 팔고 있는 코사지 재료를 사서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글루건을 사용해서 부착을 해주시면 굳이 따로 구매를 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깨끗하게 우리가 남아있는 재료를 가지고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작업한 코사지를 가지고 이렇게 여기에다 재밌게 달 수도 있고요. 어떨 경우에는 머리 끝에다가 이런 리본 형태로 이렇게 재밌게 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작업한 것은 왼쪽 가슴 위에, 왼쪽 가슴 위에 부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사지를 했고 이제는 얼굴 주위로 이제 포인트를 주려고 하는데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볼은 어, 투명실을 이용해 가지고 만든 것인데요. 굳이 그 귀걸이 소도, 부자재를 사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투명실을 귀에 걸 수 있도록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재미있게 움직일 때마다 딸랑딸랑하는 이런 느낌들이 훨씬 더 상큼하게 다가올 수 있겠죠. 여기 머리가, 머리를 앞으로 내, 늘어뜨렸는데 이렇게 같이 작업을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이 지금 코사지랑 같이 겹쳐져 있기 때문에 이 긴 쪽을 다시 길이를 다르게 했기 때문에 그곳은 그 디자이너가 각자가 알아서 자기가 어느 쪽에다가 길고 짧음을 배치를 할 것인가 고민은 해보시면 되시겠죠. 자, 이렇게 했을 경우에 모델이 이제 움직이게 되면 액티브한 느낌이 이 볼에 의해서, 그리고 이 볼의 그 입체적인 느낌에 의해서 그 활동적이고 그리고 전진하는 그런 느낌을 나타내고 있는데, 이 메이크업이랑 지금 의상에서 보시면 다 그 비비드한 원색들이 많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무채색 계열은 전체적으로 다운시키기 때문에 항상 액티브를 사용할 때는 다양한 원색들을 재미있게 무게중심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자기의 그 재미있는 감성들을 이끌어내시는데 아주 도움이 되는 패션입니다.
네, 허리에 보시면 상의와 하의가 이렇게 구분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구분되어진 것을 그대로 사용을 해도 되지만 나는 좀 더 가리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끈을, 같은 색상의 끈을 이용을 해서 한 겹 하는 것보다는 두 겹을 해서 정확하게 안정감을 주는 게 좋고요. 항상 얘기했듯이 가운데를 찾으신 다음에, 그죠? 가운데를 찾으신 다음에 그 가운데에서, 그죠? 중앙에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뒤부터 먼저 고정을 해주시고요. 고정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부분 부분을 같이 고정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여기 끝 부위는 뭐 더 길게 하셔도 되고, 지금 전체적으로 접어진 것들이 제가 항상 얘기했듯이 이런 망사 같은 경우는 주름이 정확하게 안 잡히고 자신들의 그 볼륨감을 나타낸다 그랬죠. 이렇게 직선으로 두는 것보다 이렇게 접어서 잘라주시면 힘있게 표현이 될 수가 있겠죠. 이상으로 액티브 패션 실기 패턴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